고사성어 내가 일으킨 작은 날씨. 풍호어우. 중장년이 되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 인생 대체 언제 이렇게 흘러왔지? 어떤 날은 큰 결심을 한 적도 없는데 어느새 여기까지 와 있는 나를 발견합니다. 바람이 한번 불었을 뿐인데 삶의 방향이 살짝 틀어졌고 그 틀어진 각도가 세월을 지나며 큰 길이 되어버린 것이죠. 고사 속에서 호랑이는 바람에 놀라 울고 소는 비를 부르는 울음을 냅니다. 처음엔 작은 바람 한 줄기였는데 그 바람이 호랑이를 자극하고 그 울음이 소를 움직여 결국 하늘을 흔드는 비바람으로 번집니다. 작은 영향이 끝내 큰 변화를 만들며 서로에게 파장을 일으킨다는 뜻이죠. 돌아보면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내가 그때 괜히 했던 말 한마디, 잠깐의 선택, 의도 없던 친절 같은 사소한 순간들이 지금의 나를 데려왔습니다. 회사에서 누군가에게 건넨 짧은 응원의 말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도 하고 반대로 무심코 던진 말이 아직도 내 마음속에 후회로 남아있기도 하죠. 사실 우리는 매일 바람이 되고 호랑이가 되고 소가 되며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내가 일으킨 바람은 결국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나도 모르게 베풀었던 작은 도움들이 돌고 돌아 내 삶을 지탱해 준 적이 있지 않나요? 반대로 한번 크게 마음 상했던 관계가 세월이 지나서야 아, 그게 그 사람이 아니라 나였구나 하고 뒤늦게 깨달아진 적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준 바람이 결국 우리 삶의 날씨를 결정합니다. 더 재미있는 건 중장년이 되면 바람을 읽는 감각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예전엔 어? 왜 갑자기 일이 이렇게 커졌지? 했지만 이제는 바람이 스치는 기척만으로도 음, 이 바람은 천둥을 데리고 오겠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경험이 쌓이면 세상이 내게 밀어붙이는 압력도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동요도 훨씬 선명하게 느껴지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결론은 하나입니다. 내가 일으킬 바람을 선택할 수 있는 나이가 바로 지금이다. 젊을 땐 바람이 나를 끌고 갔습니다. 일, 인간관계, 돈, 기대, 책임 모든 것이 폭풍처럼 몰아닥쳐 나를 움직였죠. 하지만 이제는 반대입니다. 내가 내는 바람이 어떤 파장을 만들지, 그 울음이 누구의 하늘을 흔들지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한 나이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내가 일으키는 바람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햇살이 될 수 있도록, 바람 한 줄기가 호랑이를 울리고 그 울음이 세상에 비를 부른다는 풍호어우. 우리가 보내는 작은 온기가, 작은 배려가, 작은 말 한마디가 결국 내 삶의 날씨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날씨의 주인이 이젠 나라는 사실. 오늘 어떤 바람을 일으키시겠습니까? 당신이 만드는 바람이 내일의 하늘을 바꿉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고사성어 챙기세요.